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감사합니다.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서 우리 성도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각자 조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감기가 또 심하게 걸리면 기침도 심하게 하게 되고 하는 업무도 또 일상생활이 깨질 수 있사오니 우리 식구들 감기 조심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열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디모데전서 우리 4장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우리 4장 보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더 마지막 시기를 말하죠. 후일에라는 것은 더 마지막 시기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난다는 거니까 이 어떤 사람들은 세상 사람이 아니라 불신자를 뜻하는 게 아니라 그냥 불신자 플러스 뭐 성도들을 뜻하는 게 아니라 그것도 아니고 성도입니다. 성도. 예, 성도. 어떤 성도들이 믿음에서 떠난대요. 믿음에서 떠날 수 있는 건 불신자가 아니라 성도죠, 성도. 그래서 어떤 성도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 그러니까 거듭나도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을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계속 쫓다가 돌아오지 않으면 지옥 갈 수도 있다. 네. 근데 이제 칼빈주의자들은 악한 영이 거듭난 영혼들을 미혹도 못하고 흔들지도 못하고 그들을 죽음으로 몰지도 못한다 그러지만 우리는 4장 1절의 말씀으로 충분히 유추할 수 있죠. 네. 충분히 믿어도 믿음을 떠날 수 있고 미혹당할 수 있고 죽음으로 갈 수도 있다. 그래서 이제 믿음을 떠나지 말라고 또 영적으로 사망에 이르지 말라고 이렇게 많은 성경 내용을 담아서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계신 겁니다. 자기 양심이 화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신부를 폐하라 할 터이나. 네, 믿음에서 떠나게 되면 이렇게 행동한다는 거예요. 신부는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네, 감사로 받으면 버릴 게 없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는 거룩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네가 디모데야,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좇은 선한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진력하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네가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네가 나이가 어린 것 때문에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대하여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네, 모범이 되라는 거죠. 네, 모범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창념하라. 네, 읽으래죠. 네, 우리는 읽어야 됩니다. 우리는 눈으로만 읽을 게 아니라 네, 소리내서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식구들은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네, 눈으로만 속으로만 읽지 마시고 입으로도 읽으세요. 입으로도. 자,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창념하라. 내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 예언으로 말미암아 받은 것을 조심 없이 말며. 이 조심 없이 말라는 건 소홀히 여기지 말며, 네, 소홀히 여기지 마라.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진보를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나타내게 하라. 네, 너의 진보니까 믿음의 진보죠. 믿음의 진보. 네 믿음이 더 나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나타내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삼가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감사합니다. 날이 추워졌습니다. 우리 성도들 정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영육간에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배우 아버님께서 핸드폰에 십자가 그림을 사진을 좀 올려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던 것들이 기억이 납니다. 우리 배우 아버님 믿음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온라인 설교 꾸준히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주일 예배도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교회 나오지 않은 우리 길선이도 늘 붙들어 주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속히 예배에 나와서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 현이도 주님 밖에 있는데 속히 주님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주시고 우리 현이 어머님도 말씀 읽을 수 있도록 말씀 붙들 수 있도록 말씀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은호 집사님 양쪽 귀가 아프다고 들었는데 자가족사 열심히 하게 하시고 또 말씀을 소리내서 이렇게 읽게 하시고 또 숲에 올라간 제 설교도 집중해서 들음으로 말씀에 깊은 뿌리를 내려서 그런 영적 공격을 당하지 않도록 우뚝 세워주시옵소서. 오늘도 모든 영광을 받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